자, 봐. 8번. 자, 이 함수 위에 한 점이 1,a인데 1,a에서 접선을 내가 만들었대. 그럼 접선 먼저 가공해 봅시다. 접선 방정식 어떻게 나오죠? f'1이 순간 변화율인데 그게 미분계수가 곧 접선의 기울기가 되겠지. 접선의 기울기에 x-1 더하기 a가 됩니다. 이렇게 나왔지? 근데 이게 무슨 점을 지난대? 0,11을 지난대. 그럼 뭐 해주면 돼? 여기 접선에다가 이제 10이랑 0 대입해주면 되겠네. 끝. 그리고 계산합시다. f'1 얼마 나와? 이거 미분해야 되겠네? y' 얼마가 나오죠? 3x제곱 마이너스 2x 나옵니까? 그럼 f'1에 해당되는 미분계수 값이 얼마가 나와? 1 나오네요. 얘가 1 나오네. 1. 착. a가 얼마? 13. 끝. 착착착 풀어내야 된다고. 됐어? 이해됐습니까? 자, 근데 그래요. 9번 문제 한번 같이 보자. 9번 문제. 9번까지 하고 오늘 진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과제는 내가 준 프린트 18번까지 다 풀어갖고 와야 돼. 다시 한번. 어? 그 내가 프린트 준 거랑 그 다음에 지수. 너무 많냐? 둘 다 하기엔 많아?
언제까지요? 언제까지요?
목요일까지죠, 당연히. 아니, 지수는 솔직히 맘 잡고 풀면 한 1시간이면 다 끝날걸, 니네 정도면은? 아니야? 강의 영상 다 올려줘, 단톡방에 그냥? 어떻게? 특강 하고 있는 거 있어, 나. 그걸로 올려줄까? 근데 그거 완전 어린이들 전용인데, 우리 고1 어린이들. 선행 한 번도 안 한 고1 어린이들 전용해갖고, 걔네한테 니네 막 그 여름, 겨울방학 때 설명하듯이 막 이런 거 다 띄워놓고 막 그렇게 설명하면은 못 알아들어서 어려운 것도 다 뺐거든, 걔네 설명할 때는. 어떤 버전을 올려드릴까요? 니네 원래 겨울방학 때 하던 버전으로 볼래? 아니면은 내가 새로 찍고 있는 걸로 보여줄래?
상관.
상관없어? 그러면은 최신판으로 보여줘? 알겠어요. 올려드릴게요. 대신 목요일까지 다 해갖고 와야 돼. 할 수 있겠어? 여름방학이니까. 의치대반도 보니까 수원은 따로 하더구만, 걔네도. 우리만 그런 게 아니고 나만 그렇게 하는 건 줄 알았는데 의치대반도 수원은 따로 과제가 나가더구만 보니까.
그래요? 오.
걔네도 수원 과제가 따로 나가. 수투만 하는 게 아니고. 거기네들도 정시를 고려하고 있다는 거겠지 당연히. 어? 수원 과제가 따로 나가. 우리 반만 그런 게 아니고 의치대반도 그렇게 하고 있어. 다른 반 어떻게 하는 건지 모르겠는데. 9번.